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소시지, 천삼백 가지 이상의 독창적인 레시피로 탄생한 건강과 품질을 담은 프리미엄 소시지를 소개합니다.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시지, 첨가물과 저품질이 가득한 대량 생산품. 소비자들은 더 나은 선택을 원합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프리미엄 재료, 건강 지향적인 레시피로 새로운 기준을 세웁니다. 우리의 소시지는 자연에서 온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지며 인공 첨가물 없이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타협하지 마세요. 품질과 맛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소시지를 선택하세요. 건강한 고기, 자연에서 온 허브와 향신료, 그리고 장인의 손길로 만들어진 수제 소시지. 우리가 제공하는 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닌 경험입니다. 국내외 소비자들이 이미 우리의 프리미엄 소시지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 건강을 중시하는 소비자, 고급 레스토랑까지 우리의 소시지는 어디서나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소시지는 품질과 맛을 보장하며 모든 연령대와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재료로 만들어져 환경에도 친화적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의 최고의 선택입니다. 우리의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건강과 품질 그리고 혁신으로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마무리 세상의 모든 소시지 연구소의 프리미엄 소시지, 새로운 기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당신의 식탁의 새로운 기준을. 우리의 소시지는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성과 열정의 결과물입니다. 우리는 최고의 재료만을 사용하여 최상의 맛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건강과 행복을 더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 보세요. 프리미엄 소시지의 새로운 기준을.